안녕하세요. 우당탕탕 사건 사고 많은 여주댁. 오늘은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? 안녕하세요. 여기가 저희 집 앞이에요. 집 앞에 저희 집 앞도 벚꽃이 핀 걸 몰랐어요. <laughs> 왔다 갔다 하면서도 몰랐던 거죠, 세상에. 남의 영상만 보고 딴 데는 벚꽃 폈는데 우리는 왜 안 폈지? 그러고 <laughs> 모질이. 보니까 폈더라고요. <laughs> 저희 대문 앞이잖아요. 네, 집 앞 이게 쫙 벚꽃길인데 요번에 그러니까 겨울이죠. 겨울에 많이 부러졌어요. 눈 때문에 많이 부러지고, 얘도 보이시죠? 이거 부러지고. 근데 진짜 충격 먹었어요. 여기 진짜 정신 나간 아저씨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. 이게 저희 집 이거 조팝나무 제가 15년 동안 가꾼 거거든요. 맨날 전지하고 그랬던 이걸 이렇게 다 아작을 내놨어요. 진짜 뭐 이런 진짜 정신 나간 양반을 만나. 이 진짜 한판 떠야 되나? 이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? 여기 살지도 않는 외지인이 와서 이거 보이세요? 남의 집 대문 앞에 이거 무슨 할 말이 없네. 아니, 진짜 쌍욕이 막 나올 뻔했어요. 아니, 귀신 나오게 해놓고 그것도 부족해가지고 이 조팝나무를 몽창 제 무릎도 안 되게 이렇게 다 잘라놔 버렸어요. 세상에 가을에 그렇게 예쁘게 쇠가 빠지게 전지해놨는데 뭐 하는 짓거리지? 이게 15년 동안 가꾼 이 조팝나무를 이따구로 이렇게 해놨어요. 아니, 이 자식이 진짜 <laughs> 한판 떠야 되나? <laughs> 아, 진짜 너무하네. 어머머, 죽였어요. 거의 미쳤나봐요. 뭐 이런 영감이 다 있디야. 보이시죠? 이렇게 조팝나무 꽃이 쫙 이게 길이 저희 집 이렇게 들어가면은 요렇게 이렇게 조팝나무 길이 쫙 있는 거거든요. 이렇게. 근데 이걸 이렇게 아작을 내놓고 이게 뭐냐고요. 누더기 공장도 아니고 미친. 그러니까 이게 여기에 저희가 세 집이 있어요. 전원주택이 요렇게 세 집이 있는데 아무도 이제 저희가 싫은 소리를 안 하고 싸우지를 않으니까 이 사람이 외지 사람인데 이렇게 한 번씩 와서 이렇게 엄한 짓을 해도 부딪히기 싫으니까, 싫은 소리 하기 싫으니까 안 하다 보니까 근데 원래 저기 제일 끝집에 사시던 이제 어르신인 남자분이 있는데 이제 그분이 워낙에 거칠고 그러니까 그분이 계실 때는 그래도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그분이 겨울에 돌아가셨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무서울 게 없다 싶었나 봐요. 이따구로 이렇게 몽창 잘라버렸네. 아, 저 한 판 떠야 될 것 같은데. <laughs> 뚜껑 열리는데요, 완전. 너무 속상해요. 하루 이틀도 아니고 15년을 갖고 왔거든요, 제가. 1년에 두 번씩 전지해가면서 그렇게 힘들게 갖고 놓은 건데 저따구로 해놓은 거 보니까 진짜 너무 화나요. 여기 보세요. 이 벚꽃도 진짜 이뻤는데 올해 최고 안 이쁘게 나무가 많이 요번에 많이 절단되고 그래서 더 그런 것 같은데 진짜 너무 많이 속상한데 어떻게 해야 되지? 진짜 이 아저씨랑 살풀이를 한번 해야 되나? 저랑 한번 맞짱을 떠야 되나? 진짜 너무 많이 속상한 것 같아요. 너무 화가 납니다. 시골이 진짜 좋은 것만은 아닌 것 같아요. 너무너무 화가 나고 너무 속상해요.